집 갔다 오겠죠? 어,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.
티모 티모 티.
너무 무시했죠 나를? 어머? 아, 까먹고 있었네. 대질래? 대질려? 대질려? <laughs> 아, 빡치지 않았겠죠? 어머, 라인도 또 이렇게 밀어주고 있네 이 친구. 화났나봐요. 고마워 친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배추도사 무도사 배추도사 무도사 배추 배추도사 무도사. <laughs> 뭐야, 뭐지? 이거 벌써 밟니 혹시? 밟겠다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요 이거? 와, 야 미쳤다 이거. 아, 근데 이번에는 반응이 별로 없어서 재미가 없네요. 다시 한번 이제 대사를 외치러 가볼까요 여러분들? 로밍 간다는 거예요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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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 미안 미안 미안. 너 괜찮아? 아, 이거 또 대사 읊을 준비 해야겠네요. 우매한 것들아. <laughs> 어머 어머 어머, 너 왜 그래? 너 뭐해? 너 뭐해? 뭐해? 얘네 얘네 신났네. 얘네 신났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저 중에도 반응이 별로 없어요.
아, 이 대 일은 좀 심했잖아 친구들. 얘네 좀 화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진짜 농담 아니라. 이게 진정한 흑화라는 거죠 여러분들. 아, 구인수가 언제 나오지? 구인수 나오면 다 끝나는 게임. 아, 이백 원 남았다. 너네 다 대졌습니다. 신발 안 가요. 하하하하하. 어머, 이건 알아서 죽겠죠? 하하하하하하. 아, 나, 나 구인수지? 하하하하하. 개멋있다. 친구들 그냥 끝내자. 간다 간다. 흑염룡 나온다. 왔다 왔다. 흑염룡 왔다. 흑염룡 왔다 왔다 왔다. 어머머머머머머. 어머 어머, 미안 미안. 진짜 너 미안. 우매한 것들아. <laughs> 우매한 것들. 너넨 난 그렇게 잡을 수가 없어 친구들아. 어, 미안해 친구들. 정말 미안해.